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지금 나눠드린 그 김밥하고 국물하고 하고는 네?
안 나와요. 마이크 대고 해, 마이크.
마이크가 안 돼서 제가 그냥 말씀드린 거예요.
저를 백백 질러 너.
네, 아, 마이크가 안 돼서 제가 그냥 육성으로 말씀드릴게요. 이따 가서 본 행사 때 다시 또 거기서 말씀 인사드리겠지만 각 그 차가 오늘 임대 저 임대 버스 두 대를 해가지고 여러분들 모셨는데 그 생각보다도 뭐 안 오신대 안 오신다고 얘기했다가도 오시고 뭐 오신다고 그러다 못 오신 분도 계신데 어쨌든 네 대가 거의 만차가 돼서 지금 출발하고 현지 도착하시는 분들도 있고 됩니다. 그래서 어쨌든 지금 아침에 버스로 출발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아침 식사 못 하셨을까봐 김밥하고 그 따뜻한 국물하고 새벽같이 그거 싸냐고 밤을 샜거든요. 그 맛있게 드시고 부족하면 더 여기 여분 있으니까 더 드시고 그렇게 해주시고 이따가 거기 가서 용유 해변 그 마시안 해변에 그 가면은 한 시간 정도 행사를 하실 거예요. 오늘 지금 시장님이 오시기로 열 시 반에 도착하시기로 지금 연락이 와서 같이 이제 시장님도 뵐 거고 그 뜻깊은 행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그 우리 회원님들 협조해 주시기 부탁드리고요. 특히 이제 우리 회원님들이 한 이백오십 명, 삼백 명 정도 되니까 거기 오늘 행사장에 거기에서 그 식당 오늘 토요일이고 주말이다 보니까 식당도 굉장히 그 예약하기 어려웠어요. 그래서 어제까지 거기 그 사투를 벌이면서 정말 식당을 했는데 그 맛있는 쌈밥집을 했어요. 불고기 쌈밥집을 해서 오늘 가서 식사를 하시면은 식사도 하고 안주로다가 같이 안주, 안주 드시면서 같이 안주로 먹을 수 있는 그러한 식단으로 다 조성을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 식권을 좀 이따 나눠줄 텐데 여기 일 호차에 계신 분은 거-, 거기 가면 이제 미송 쌈밥이라고 가보신 분도 있을 거야, 유명해서. 거기 개인이 가면 그 웨이팅 하는데 못 들어가 하루 종일 기다려야 돼. 그래서 그 미송 쌈밥하고 늘목 쌈밥이라고 했는데 같이 옆, 옆에 붙어 있는 식당이거든요. 그 일 호차는 다 미송 쌈밥으로 가시는 거예요. 딴 데 옆으로 가시면 안 줘요, 밥을. 그 식권을 여기서 조금 이따 나눠드릴 거거든. 그럼 그 식권을 가지고 우리 저 전계란 반장님 나눠줄 건데 그 식권을 가지고 거기 그 식당으로 들어가시면 거기서 앉으시면 돼요. 그래서 거기는.